하잖아.
서포트.
제 bottom 가겠다 하네.
그래?
오퍼 갈까?
가죠?
어?
안 돼, 안 된대요. 미드 가셔야겠네.
안,
캐리라. 링마스터가 그리 좋다면서?
지금 모르겠네 어떤지. 뭐야, 가시멧돼지로 민첩의 신발 왜 가는 거야?
10초 남았다.
방어력 때문에? 뭐 방어력 생겼나?
방어력 가까면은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있을 텐데.
5초 남았다.
민첩. 그냥. 공속.
얘가 민첩 왜 가? 얘 힘캐잖아.
공속.
공속 때문에 민첩 간다고?
어허? 공속이랑
좀 짜치는데.
방어력. 응, 그것 때문에 민첩감.
보자, 얘 패시브 바꿨나? 바꿨네. 선천적 능력 바꿨네. 씨발.
하도 논란이 되니까, 씨발 말이 많으니까.
누구 머리에서 나온 아이디어인지 모르겠다 진짜.
와, 스웩, 스웩 핀드.
누가 날 찾느냐? <laughs> 뭐든지.
와, 한때 1레벨에 Q 찍는 가멧도 존재했었는데 이젠 아무도 고려 안 하겠다 진짜.
전투를 준비해! 이봐, 넌 독 안에 든 쥐나 마찬가지야.
응?
그래, 아닌 것 같지?
1레벨 Q 찍는다고? 가메시?
뚜껑을 열어서 확인해보라고 말해주겠는데 이미
예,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.
아, 맞네. 그 방어력이랑 그거니까 바로 초반에 맞다이 하는 거.
끝난 셈. 한 걸음씩 나가자! 손, 이 전투를 시작해보자!
4명이 나왔어.
근데 우리 캐리 없음.
그래서 가멧 한 것도 있어요.
내가 말하던 게 바로 이거지!
어, 뺏었어.
<laughs>
아!
내가 처리하지.
아! 아! 씨발로 봐.
진정해.
그래!
그 후드잉크 Q 찍음.
족같네.
좋아.
여기 와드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지.
잠깐만.
할 일이 좀 있는걸.
제 핑이네?
자, 가자!
나 와서 좀 바꿔 올게.
예.
공격받고 있다! 한 걸음씩 나아가자!
뭐야, 트라이야.
미드가 없는 거네 그러면?
이거 방금
손봐줄 얼굴이 몇 있지?
여기 3명이다 여기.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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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내가 처리하지. 시기 아직 추가.
어?
만점 봐라.
너 뭐하니?
그러니까 이제 좀 낫군. 자, 좋아. 피가 끓어오르는데.
아이고 풀링하네?
가시가 원래 마나 소모가 35였나?
자, 맛 좀 봐라.
25였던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착각인가?
저도 20으로 기억했었는데.
몽둥이 맛을 보여주마.
좀 늘었을걸 그거? 가시.
네, 너프했네 그러면. 나 풀링해요?
한판 붙어볼 시간이군.
풀링 안 해?
풀링.
그래야지.
더 처먹어야지.
내가 해결해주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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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명심해라.
이제부터
링마스터는 E가 두 개란다.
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잖아.
얘 공에 뭐 활성화 생겼는데 뭐지 이거?
정신이 번쩍 들 거다.
그거 공격력 업해주는 거.
그래.
시야 가려지고 그 공격력 업되는 거 있잖아. 그거.
응.
한 걸음씩 나아가자. 코가 납작해졌겠지.
아, 시야가, 아, 이거.
머리통을. 어이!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다고.
그리고 아구님, 우리 님 못 도와줌.
네?
아, 예, 시야 공유가 안 된다.
할 일이 좀 있는걸.
바텀 뭔 일이야.
좋아.
바텀?
바텀 사람이 없어. 저거는 리치라서 가면 뒤져가지고.
한판 붙어볼 시간이군.
오이 씨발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지.
에
시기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그 팩트님 핀드 공뺨. 핀드 공뺨.
적군의 중부 포탑이 만들어졌던 재료로 돌아갔다.
네.
I am so goddamn proud of you, I could punch a wall.
그래, 그렇게 되었어.
Are we in mega kill territory here? Yes, that is a double kill. Trail of bodies, you covered in blood, big smile on your big dumb face.
저 뭔 짓을 한 거야? 탑을.
아, 핀드 여기 있어.
Oh, this is a mega kill, all right.
말했잖아 내가 씨발.
저거 내 피야.
어, 자살했다. <laughs>
<laughs> 네이처 클킬.
개이득이네.
아, 기분 좋다.
핀드가 그 E가 빗나간 건가?
여기서 만나.
한 번에 안 뒤인데?
Bottom 또 bottom 개박살나고 있네.
You are unstoppable. Full stop. Don't actually stop. Good work down there.
씨발.
Also, just so you know, I have called the police.
어디서 많이 본 분수 같은걸.
오.
할 일이 좀 있는걸. 아니야, 아직 안 되겠어. 한 걸음씩 나아가자. 아직 안 되겠어.
여기 있다!
중부 포탑 저거 안 보여?
저거는 여기 있다!
이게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지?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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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w ease up there, champ. <laughs> Stack up those corpses and, I don't know, build a cabin out of them.
뭐야?
나 그거 박스.
왜?
친구, 하부 포탑 말이야.
Dominate. Double kill.
어서 뛰어가라고. 이제 고난은 끝났다.
꺼져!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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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어, 씨발, 니 궁 켰어?
우후!
그렇긴 한데
니 궁 켰었어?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저 핀드 그거 됐어요. 궁 썼어요.
손봐줄 얼굴이 몇 있지?
핀드 궁 없어요.
그래? 오케이. 와, 근데 이건 좀 안 좋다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지.
<laughs> 가볍고.
아, 나도? 나도 그 님들도 다 그거예요?
아직이야.
아, 뭐야? 내가 케어를 해주고 싶어도 못해.
그 좀 많이 병신같네. 나 안 싸겠다 그러면.
아직이야.
아, 아군도 그게 안 되는구나.
놈들이 날 덮쳤다.
어, 나 W 써주려고 했는데 안 써줘.
뭐든지
아군 시야도 없애버려 이게?
병신들. 네, 아구시라도 없애.
그래야지.
있다, 저 새끼 여기 있다.
공격받고 있다. 정신 차려. 이제 시작이야. 적군의 중부 포탑이 무너졌다.
They are on a killing spree.
좋은데? 내 가시를 어머니께 보내다오.
씨발. 나 죽었어요.
Oh, that is a double kill.
이발. <laughs>
저거 좀 잘 컸네요. bottom이 좀 어지간히 퍼졌나 보다 이거.
Killing spree, killing spree, triple kill. Killing spree.
아니, 멸리르의 아가님인데도 녹다고? 이게?
그러네. 나도 템 좋은데.
손봐줄 얼굴이 몇 있지?
너 디와딩 좀.
네.
아직이야.
너무너무 무서워요.
머리통을 날려주마. 자, 간다!
아, 오, 씨발.
Dominated.
얘 그 핀드 어검
아니야, 아직 안 되겠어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지.
어디?
아직이야. 이런, 아직이야.
Kill spree.
어 씨발. 아, 후딩크였구나 저거.
내 가시를 땅에 묻어주기를.
어.
아 씨발. 밑으로 내려오고 말씀 나 밑으로 내려갔을 텐데. 그림장마한테.
Sorry. 내가 말을 못함.
어이! 상부 포탑 말이야! 공격받고 있다! Radiant가 강화되었다.
풀딜이야 풀딜.
친구, 시간 낭비하지 마.
이 계속 써요. E를 써요. E를 써.
You down there, you are dominating right now.
손봐줄 얼굴이 몇 있지?
Mega kill. Ha! That's a double kill.
두드리면 일가견이 있지.
큰일 났다. <laughs> 큰일 났다.
간다!
어, 리나? 리나? 리나.
한 걸음씩 나아가자!
촛불 지고 불로 들어갔구나.
동무이 맛을 보고 싶었구나. 어때?
와, 얘 자꾸 씨발.
왜?
에이, 친구, 끈적하니 뭐?
끝이다.
That's a double kill.
화끈한 걸.
아, 핀드 그거야.
한판 붙어볼 시간이군.
어, 말했잖아.
실버 엣지야. 씨발.
그래야지.
내가 어검이라 말했잖아.
아니야, 아직 안 되겠어.
똑같네.
손 봐줄 얼굴이 몇 있지?
뭐야, 가시
Kill spree.
가시를 한 번밖에 안 뿌리는구나.
Was that a double kill? Hold on.
우!
And yep, it checks out. That was a double
아니야.
오케이.
kill.
니 부쉈어?
아, 안 보여.
내가 처리하지.
국자 안 보여. <laughs>
어?
우와.
뭔가 당하고 있는데 안 보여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아, 이거 씨발 미치겠네 이거.
Kill spree.
아니,
아! <laughs>
Dominating.
이거 상자 가도니까 아무것도 못해.
Yes, that is a double kill.
그래?
어.
Mince like all the rest.
상자 가둬가지고 나 아무것도 못했어요.
아, 그래? 아, 나, 씨발?
예. 안에 이거 죽여야 되는데.
난, 나 님 위험할 줄 알고.
한 말이지.
아, 근데 리나가 딜이 좀 나와줘야 하는데.
이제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어.
이 성향 때문에 이런 거구나. 성향 때문에.
좋아.
성향 때문에 아군시야가 가려지는 거네.
그렇구먼.
한 걸음씩 나아가자.
와, 존나 세 씨발 새끼.
그래야지.
오, 씨발, 존나 아파. 오!
내가 처리하지. 친구, 하부 포탑 말이야. 어서 뛰어가라고.
좋지 않아.
간다. 오, 하부 포탑이 방금 운명했다고. 그래, 삼가 고탑의 명복을 빌지. 좋은데. 한판 붙어볼 시간이군.
Was that a double kill? Hold on. And yep, it checks out.
그거 좀 알아 죽이고 있어요?
That was a double kill.
못 죽였나?
네?
아직이야.
죽었어야죠.
못 죽였어.
뒤에 템
내가 해결.
잠시. Mega kill.
아, 저 씨발.
He's a mega killer.
더러운 자식.
후다스가 됐군요. <laughs> 당신.
오, 오.
오!
아, 까비.
<laughs> 어, 잡았다,
나이스.
오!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<laughs>
다치게 할 생각은 없었어.
난 있었어.
지금 제가 헥스 가고 있기는 하거든요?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지.
네.
아우, 어차피 안 쓸 돈이었잖아.
누가 스카드야?
공격받고 있다.
뭐?
테키네?
이게 끝이라고 생각하진 않겠지.
우리 테키 스카드야. 아, 테키 딜 존나 세. 잠깐만. 내가 이거 먼저 나갈 필요가 없겠다 이거.
어, 딜 존나 세.
이러면.
아무렴.
이거 그냥 원글에서 그냥 예, 서포트 인식만 계속 하면 될 것 같아요.
오, 손 봐줄 얼굴이 몇 있지?
와드 깔면서.
그러니까.
예.
그럼 님이 존재 의미 자체가 없어지는데?
뭐든지.
이거 아니요. 내가 계속 앞에서 깔짝거리면 깔짝거릴 때, 나 앞에 굳이 앞에 물에 들어갈 필요 없어요.
아니야, 아직 안 되겠어.
아하.
예, 리나하고 테키가 딜할 테니까 예, 물에 들어갈 필요가 없어.
자, 가자! 로션이 다이어의 영웅에게 죽었다. 할 일이 좀 있는 걸.
근데 우리 그걸 깨닫기에는 씨발.
아니, 아직 이길 수 있어. 아직 이길 수 있어.
그래?
좋아.
예, 이거 테키 게임이라서 아직 할만해.
<clears throat> 리나가 다이달, 아, 여의봉 가는구나.
할 일이 좀 있는 걸. 아직이야.
이거 무리할 필요가 없어 내가 봤을 때.
자, 가자!
저 이거 상대도 WCC 썼나?
아니야, 아직 안 되겠어. 한판
이거
씨발.
붙어볼 시간이군.
써주는 의미가 없네 이거.
그래도 공 두 개 날렸잖아.
우리는 최대 1이었잖아요 타워하고.
상부 포탑이 무너졌다. 그래야지. 이런 실례.
꺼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
어.
오 테키 테키 오 테키 테키 오.
정신이 번쩍 들 거다.
아가님 일단 없고.
맛 좀 봐라.
아, 나 존나 빨라 씨발.
두드리는 게 중부 포탑 저거 안 보여?
걸렸다.
본받을 얼굴이 몇 있지?
이 걸렸다.
아직이야.
틱틱.
나이스. Kiting 좋았어 좋았어.
That is a double.
봐, 내 작전 맞다니까 내 작전이.
말이야, 공격받고 있다.
<laughs> 씨발 이게 맞네.
예, 작전 맞다니까. 이게 돼 이게.
쌈짓돈인가? 내가 처리하지.
예, 내가 너무 깊이 들어가, 내가 깊이 들어갈 필요가 하나도 없었어 이거.
이게
아군이 딜이 좋기 때문에 이거는 작전이 먹힐 수밖에 없어 이거.
뭐든지.
씨발 이게 확인하려고.
그래.
오.
아니야, 아직 안 되겠어.
오.
널 위해 준비한 선물이다.
오케이, 저거로 잡았고.
별이 보이도록.
This is no ordinary kill.
아! 또 리치공.
Hercules is a
리시궁.
그 셰핑 궁 때문에 내가 스스로 리치공에 걸어갔어.
killing spree.
아, 그래?
예, 셰핑 궁 때문에. 나 셰핑 궁 반사하려고 그 등 돌았거든요. 반산 잘했는데 씨발 리치공에 걸어갔어.
어허.
<laughs>
아, 근데 이번에 좋았다. 저거로 바로 헥스 걸어가지고.
예, 잘 싸웠어.
씨.
잘 싸웠어요. 잘 싸웠어요.
내가 처리하지.
이거 누구야? 감히 이거.
내가 핵통으로 잘 어울리는군.
오케이.
나 이거, 나, 뭐야, 나 왜 끌려가?
그 리치 W인가 그거.
한판 붙어볼 시간이군.
내가 상대 못 밀겠죠? 나 백도 해볼게. 씨발 실패, 씨발 실패했다.
왜 또? 씨발 지금?
크립 죽었어. <laughs> 아, 근데 백도 완벽한 타이밍이었어.
씨발. 장난해? 씨발?
내가 해결해주마.
예. 상대 이러면 빼거든. 상대 이러면 무조건 빼요.
아, 그렇긴 하지. 응, 그건 맞지.
예. 이거
내가 처리하지.
니 그거 하게요?
가야지 지금.
아직이야. 널 위해 준비한 선물이다.
오케이, 헥스.
자, 맛 좀 봐라.
아, 이거 씨발 리치.
아직 준비되지 않았어. 천리길도 한 걸음. 아직 안 되겠어. 한 걸음씩 나아가자.
아, 저 리치공 미치겠네.
아직이야.
아하, 반사. <laughs>
하하.
좋아, 제대로
반사. 티오.
엉덩이 찔찔 친구. 좋아.
어우, 씨발.
적군의 하부 포탑이 무너졌다. 손봐줄 얼굴이며
걸렸다, 슬로우해.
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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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
Killing spree, killing. That is a double kill.
오이, 씨발, 위험했다.
어, 뭐야, 누구, 이런 건 뭐야, 이거?
어이. 그거.
누구야?
클락 W, 클락 W.
클락 W?
이제 적군의 하부 포탑이 무너지는 건 시간 문제.
유령월에 클락 W 유령월 걸어요?
적군의 하부 병영이 무너졌다.
뭐? 뭐?
이제 상급 creep이 생성될 거다.
클락 W가 유령월 걸어요?
이 creep 덩치 다이어가 강화했다고.
맞나? 아, 내가 걸었어. 내가 걸었어. 유령월. 어, 내가 걸었어.
응, 어쩐지 개쩔더라.
내가 해결했지롱.
아니, 뭔가 있지.
적군의 중부 포탑이 만들어졌던 재료로
왜 그것 때문에 샀어?
예.
돌아갔다. 그래, 그렇게
아, 그래?
Fucking piece of shit.
되었어.
이지까 또시까 브라단.
레디언트가 승리했다.
와우, 완벽한 타이밍.
Easy, easy.
자, 가자.
새끼들, 응? 15H 두 개 쳐올리는 사이코 어딨어, 씨. <laughs> 아, 근데 나 리나하고 테키가 캐릭터 가서 정말 다행이다.
<laughs> 씨발.
이거 이 둘 안 했어.
그니까.
나 희망 안 봤어 이거.
그니까.
아, 테키가 캐릭터 작가서 다행이다.
아니, 특히는 좀 세. 보니까.
아니, 테키 템트리 저렇게 갔으니까 이 다행이라고요. 리나하고. 예, 리나도 이제 평타템 안 가고 마법딜 갔으면 못 깼어 이거.
그렇긴 하지.
아, 씨발.
아, 근데 저거는 진짜 개불쌍하네, 진짜.